가이드라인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 오, 세로 오 센티미터. 여기가 시작점입니다. 가로 십삼 점 오, 세로 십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을 그려줍니다. 글씨를 쓸 수 있는 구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육, 칠 점 오, 삼, 삼입니다. 아랫부분도 마찬가지로 삼, 육, 칠 점 오, 삼, 삼입니다. 삼, 삼 가운데만 일 점 오, 삼, 삼입니다. 세로는 사, 육, 사, 육. 사 가운데만 이, 사입니다. 먼저 광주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의 광은 이 부분, 가운데는 띄어쓰기, 주는 이 부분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씨의 두께는 일 센티미터이므로 선을 일 센티미터에 맞게 그려줍니다. 아나, 이나, 어가 있는 글자들은 구간을 더 만들어줍니다. 삼 등분을 해서 선을 이어줍니다.
여기서 위에 있는 이응들은 영 점 오를 띄고 이응을 그렸는데요. 바닥에 있는 이응들은 딱 바닥에 맞춰서 이응을 그려줍니다. 바닥에 맞춰서 큰 원은 삼십, 가운데 점 찍고 작은 원은 십입니다. 그리고 그림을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붙어 있죠. 그래서 이 부분까지 끝까지 빗금을 그어주십니다. 안은 이, 삼 빗금을 그어주시고 일 점 오 이 부분은 띄어쓰기이며 줄을 이 공간에 그려줘야 되는데요. 절대 이 공간에 쓰시면 안 됩니다. 이 공간에 쓰시면은 십삼 점 오가 아닌 십 점 오가 되므로 이 부분에 그려주셔야 됩니다. 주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닫아주시고 가운데는 일 점 오, 아랫부분은 영 점 오, 영 점 오를 표시한 후 그려줍니다. 글씨의 두께는 일 센티미터이므로 일, 이 표시한 후 그려줍니다. 자를 보시면 이 파란 선, 제일 앞에 있는 선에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대략 일 센티미터입니다. 글자를 이 첫 번째 선에 맞춰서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주신 후 가운데인 일, 이 표시한 후 아랫부분에 그려주시면 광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